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믿고 따르는 이 하나님의 이 성품은 늘 우리가 신뢰해야만 하며 또 믿을만 합니다. 그 무엇도 이 하나님의 이 선하심이 우리에게 이르지 못하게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 모습 가운데 이 변하지 않는 것은 바로 그분의 베푸시는 이 성품입니다. 그 성품은 과거나 오늘이나 또 내일에도 항상 있고 지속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신실하지 못하고 지속적이지 못한 것 때문에 자신의 의지를 꺾는 분은 아니십니다. 우리는 회전하는 그림자와 같지만 하나님은 늘 빛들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향한 이 하나님의 이 변치 않는 이 사랑에 감사하는 것이 바로 성도들이 보일 수 있는 바로 건강한 바로 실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의를 이루는 바로 경건한 삶을 위해서 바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첫 열매된 자로서 옛 성품을 버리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피조물로 세우신 것은 바로 말씀을 통해 의를, 의를 이루며 바로 경건하게 살라 하십니다. 의를 향한 이 경건한 삶으로 이끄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제공하는 거울은 독특합니다. 이 거울은 일반 거울이 우리의 외양을 비추듯이 우리의 내적인 이 성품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고쳐야 되는 것들을 보여줄 때 우리는 과감하게 우리는 고쳐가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믿음으로 행함이 나타난 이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늘 말씀에 우리가 집중하여 더 잘 듣고 실천에 옮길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를 이루는 바로 경건한 삶의 능력이 됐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의를 이루는 이 경건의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의 밭에서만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것이 이 학생들의 삶을 변화시키려면 그 교훈이 학생들의 마음과 정신에 들어가 그들의 삶에 영향을 끼쳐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로마서 이 장 십삼 절에 하나님 앞에서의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라고 바울은 말씀합니다. 예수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바로 복이 있느니라라고 누가복음 일 장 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성도인 우리는 의를 향한 이 변화 과정이 꾸준히 지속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속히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의란 하나님이 원하시고 인정하시는 바로 그리스도의 올바른 행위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더러운 것과 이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우리 속에 심어주신 그 말씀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성령의 역사로 말씀을 통하여 항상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악의 유혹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심어진 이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능력이 됩니다. 따라서 성도는 마음에 이 심어진 이 말씀에 응답하여 행함으로 열매 맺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의 말씀을 듣고 행하여 의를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음으로 우리가 의를 이루는 이 경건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자유롭게 하는 이 온전한 율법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자유라고 세네카는 말합니다. 참된 자유는 바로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때 찾아오기 때문에 이 율법은 자유함을 줍니다. 온전한 율법에 대해 야고보는 이 장 팔 절에 정확히 이것을 최고의 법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바로 기독교 신앙의 근간이 되는 원리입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에 말씀합니다. 원, 온전한 이 율법은 그 어떤 조건 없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입니다. 이는 곧 이 하나님의 자녀 우리에게 그 적용, 즉 이 실천의 한계가 없는 율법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삼십이 절을 통해서 자기 가르침을 알고 순종하면 어떻게 자유에 이르는지를 지적하셨습니다.
여러분, 율법이 우리에게 자유를 준다라는 이 말이 역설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이 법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지적하고 동시에 하나님의 그 용서를 구할 기회를 줍니다. 성도는 예수 안에서 이 대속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 제 집에서 지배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처음 지으신 의도대로 우리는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물론 이것이 우리 마음대로 살 수 있는 자유가 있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육 절에도 그 자유로 악을 가리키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종으로서 바로 자유로운 존재인 것입니다. 이러한 율법의 특징이 택하신 자들을 자유와 진리로 인도하는 데 완전하며 자유롭게 합니다. 강제적인 구속이나 이 억지가 아니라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자유롭게 기쁜 마음으로 순종입니다. 이 순종의 행위 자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왜냐하면 온전한 율법은 우리에게 참내 경건에 이르도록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 온전한 율법은 우리의 언어 생활에서도 실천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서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서 이 말과 행위가 다른 이 경건은 외식하는 위선자들에게 오는 헛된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외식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경건한 사람은 구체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외식하는 이런 위선이나 더러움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평가 방법과 그 기준으로 성도들을 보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정결하고 흠이 없는 이 제사로 내적인 이 경건 생활에서 비롯되는 외적인 이 경건 생활의 모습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의를 이루는 이 진정한 경건의 삶은 바로 적극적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삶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제약이 넘치는 이 세속에 물들지 않고 거룩한 언어와 생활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바로 경건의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 광은의 모든 성도님들은 이 참 경건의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그 말씀의 뜻을 따라 경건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늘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 삶 가운데서 주님을 바라보기 원하고 주님 앞에서 의로운 자로 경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